옆으로 누우신 상태에서 그대로 머리를 팔 위에다가 올려놓으셨어요. 밑에 있는 다리로 이렇게 carriage를 쑥 밀고 나가신 다음에 앞쪽에 있는 스트랩을 위에 있는 발에다가 끼워주실 거예요. 저는 블루 하나 가볍게 가고 있습니다. 자, 위에 있는 다리로 쭉 펴서 완전히 carriage를 밀고 나갔고 밑에 있는 무릎은 접어서 90도로 leg top처럼 만들어주세요. 머리에서 내 꼬리뼈까지 일직선을 딱 맞추시고 밑에 있는 다리도 놀고 있는 느낌이 아니라 이렇게 풀려있는 느낌 아니라 내가 들고 있고 허벅지로는 carriage를 이렇게 밀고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옆구리가 꺼지지 않도록 호흡으로 잡아주신 다음에 자, 내 오른 다리 위에 있는 다리를 쭉 뽑아서 고관절만 싹 접어서 앞쪽으로 한번 보내봅니다. 거기서 손으로 허벅지를 한번 딱 만져보세요. 이 위치에다가 허벅지를 고정을 하고 천천히 접을 거예요. 다시 천천히 펴졌다가 내쉬는 숨에 허벅지 고정하고 무릎을 접기. 그럼 햄스트링 뒤쪽의 힘으로 얘를 후 접어오는 거. 쾅 당기지 않도록 필 때도 얘 최대한 고정돼 있나 생각, 접을 때도 쾅 당기는 거 아니라 지그시 마지막 한 번만 더 내쉬는 숨에 후 허벅지 고정하고 접었어요. 이 로프가 바깥에 걸리도록 해주실 거예요. 무릎의 바깥. 내쉬는 숨에 그대로 얘를 오픈해줘요. 다시 둘, 후, 세 번째 후, 두 번 더, 네, 마지막 한 번 더 갈게요. 다섯, 오픈 한 상태에서 그대로 한번 다리를 쭉 뻗어보시고 완전히 외회전되어 있는지 생각을 해볼게요. 자, 고관절이 바깥으로 돌면 골반이 같이 돈 게 아니라 골반은 고정돼 있고 그 안에 박혀있는 이 허벅지 뼈가 샥 돌아서 뒤에 있는 좌골 두 개가 하나로 가까워진다고 생각. 자, 그 상태에서 발을 더 뽑아내면서 위로 보내요. 많이 못 가도 되는데 이렇게 무너지는 거는 안 되게. 그럼 골반 최대한 중립을 맞춰놓고 외회전한 상태로 올라갔다가 내쉬면서 더 외회전을 만들면서 두 개 좌골 모아주면서 아래를 눌러요. 다시 올라가는 것만 운동이 아니라 뽑아서 갔죠. 다시 뽑아서 눌러주는 거예요. 바닥을 누르는 거예요. 다시 세 번째 길어지고 다시 내쉬는 숨에 아래를 누른다고 생각. 다시 네 번째요. 바닥으로. 좋아요. 마지막 다섯 올라갔다가 아래로 후 눌러 주셨어요. 자, 그대로 지금 오른발 위에 있는 오른발을 끼우고 있거든요. 왼쪽 스트랩을 바로 천장을 바라보고 누르시면서, 그러니까 지금 이게 사선으로 이제 장력을 걸 거예요.
그렇죠. 골반 중립을 맞추고 왼다리는 leg top을 유지. 그렇죠. 골반이 틀어지지 않게 조심. 지금 저항 방향이 사선에서 오기 때문에 훨씬 더 코어에 신경을 많이 써주셔야 돼요. 내쉬는 숨에 오른다리가 바닥으로 내려가요. 후. 다시 마시면서 고관절 접어서 천천히. 둘, 셋. 다시 올라갔다가 세 번째, 후. 그렇죠. 다시 넷, 후. 마지막 한 번만 더. 다섯, 셋. 자, 이제는 왼다리를 앞쪽으로 쭉 뻗어내신 다음에 오른다리는 천장으로 갔다가 다리가 벌어지지 않도록 만들면서 교차시켜 볼게요. 후. 이때도 최대한 위에 다리 뻗어 있게 해주시고 다시 위로 크로스, 아래로 후, and 세 번째, 시 골반은 중립 유지, 반동 없이 네 번째, 시. 자, 마지막 한 번만 더. 다섯, 후 올라왔다가 그대로 두 다리가 천장 갔어요. 그대로 내쉬는 숨에 두 다리가 함께 내려가 볼게요. 후, 엉덩이 뒤쪽에 힘, 다리 안쪽에 힘. 다시 올라와요. 둘, 셋, 세 번째, 후, 우. 네 번째, 가능한 만큼 내려가고 마지막 한 번 더. 다섯, 바닥으로 후. 오케이. 두 다리 천장까지 갔다가 양손으로 바닥을 꽉 눌러주시고 가능하신 분들은 roll over로 올라갈 거예요. 이게 스프링이 가벼워서 많이 못 도와주거든요. 내가 가능한 만큼 갔다가 내쉬는 숨에 척추 하나씩 내려와서 한번 챌린지를 해봤어요. 무릎을 접은 다음에 오른발에 끼고 있던 이 스트랩을 왼손으로 잡아줍니다. 두 다리는 leg top이에요. 양손 앞으로 나란히, 그럼 오른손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마시고 내쉬는 숨에 상체가 올라올게요. 올라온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둘, 셋, 넷, 다섯. 마지막 둘, 셋, 넷, 다섯. 레벨에 맞게 100를 해주시고 내려갈 거예요. 오케이, 이제 걸어놓으신 다음에 반대쪽 보여드릴게요. 뒤 돌아서 이쪽은 이제 왼발을 스트랩을 끼워주신 다음에 앞쪽으로 왼발 쭉 보내고, 그렇지. 골반이 고정되어 있고 허벅지 위치도 고정. 거기에서 왼무릎 접기 후, 다시 펴고 둘, 세 번째, 넷, 후, 마지막 다섯, 슬, 로프 위로 걸어주고 오픈하기, 둘, 후, 닫았다가 셋, 후, 네 번째, 후, 마지막 다섯, 슬, 그대로 쭉 뻗어낸 다음에 골반을 완전히 외회전을 만들어주고 그 상태에서 얘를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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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회전을 유지하고 쏙 집어넣어서 올라갔다가 골반 뒤로 빠지지 않게 조심, 후, 아래로 내려갈 거예요. 다시 왼쪽 엉덩이 앞으로 밀면서, 왼쪽 엉덩이 앞으로 밀면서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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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왼쪽 엉덩이 뒤로 오지 않게 조심. 다시 왼쪽 엉덩이 앞으로. 그렇죠. 마지막 한 번만 더. 왼 엉덩이 앞으로 더 밀어야 돼요. 그대로 바닥 후, 우. 천장 바라보고 누우셔서 골반 중립을 맞춰주고 오른다리 leg top, 왼다리가 이제 천장 갔다가 내쉬면서 아래로 후 내려가요. 다시 둘, 세 번째, 후, 다시 네 번째, 슬, 마지막 다섯, 후, 그대로 올라가서 오른다리 앞으로 뻗어내고 교차하기, 둘, 셋, 넷, 마지막 한 번만 더, 다섯, 후, 그대로 올라와서 두 발 붙여주고 같이 내려가기, Up, 둘, 다리 안쪽, 엉덩이 뒤쪽 같이 써주세요. 세 번째, 후, 줄 따라가지 않게 옆구리 꽉 잡아주시고, 네 번째, 후, 좋아요. 마지막 한 번만 더, 다섯, 후, 오케이. 올라오셨다가 그대로 가능한 만큼 올라가요. 반동 없이 쭉 가보고 내려와요. 후, 하나하나 바닥으로 무릎을 접은 다음에 요거 이제 오른손으로 잡아주고 100 올라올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까처럼 두 다리 뻗는 variation 가셔도 되고 더 낮게 뻗으셔도 돼요. 그래서 variation은 내 마음대로 선택하는 거. 마지막 둘, 셋, 넷, 다섯. 최대한 올라왔다가 and down 내려 갔어요. 자, 이렇게 strap을 하나만 이용을 해서 할 수 있는 reformer 시퀀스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